안녕하세요. 총괄대사 경로와 산화적 인산화에 대해 발표를 하게 된 한승희라고 합니다. 제가 설명해드리고자 하는 것은 해당 과정 TCA 회로 그리고 산화적 인산화, 지방, 아미노산 대사입니다. 해당 과정 같은 경우에는 글루코스가 마지막 최종 산물인 pyruvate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ATP와 NADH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얘기를 하고, 이 해당 과정에는 투자기와 회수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투자기는 글루코스가 glyceraldehyde 3phosphate로 만들어지는 과정인데 여기서 ATP를 소모하는 과정이라 투자기라고 불리고, 회수기는 glyceraldehyde 3phosphate에서 pyruvate로 바뀌면서 에너지가 많은 ATP와 NADH를 생성하는 과정을 얘기를 합니다. 1단계부터 5단계까지가 투자기, 6단계부터 10단계까지를 회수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해당 과정에서 좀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세 부분이 있는데요. 이것들은 전부 다 비가역적 반응입니다. 특히나 글루코스가 glucose 6 phosphate로 바뀌는 과정은 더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포도당을 세포 밖으로 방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도 있고, 포도당의 농도차 유지 기작, 그 다음에 해당 과정을 위해 반응물의 에너지 수준을 높이기 위함이 있습니다. 앞에서 보시면은 1번과 3번 그리고 10번 반응이 다 비가역적 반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설명드릴 것은 TCA 회로입니다. pyruvate가 acetyl CoA로 바뀌고 옥살로아세트산과 결합하게 되어 citrate가 만들어지며 TCA 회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TCA 회로 같은 경우에는 NADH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FADH2, 그 다음에 ATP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시트르산 회로의 전체 반응식을 보면은 3개의 NADH와 1개의 FADH2 그리고 ATP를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해당 과정과 시트르산의 회로로 만들어지는 최종 산물은 10개의 NADH, 2개의 FADH2 그리고 2개의 ATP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TCA 회로는 포도당으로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지방이나 아미노산으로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지방 같은 경우는 베타산화를 통해서 acetyl CoA로 바뀌어 시트르산 회로에 작용될 수 있고, 아미노산은 알파케토글루타산으로 만들어져 시트르산 회로에 작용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TCA 회로가 조절되지 않고 돌아가게 될 경우에는 NADH와 ATP가 과잉 생산되어 에너지가 낭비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시트르산 회로는 가장 중요한 조절 물질로는 ADP가 있는데, 이 ADP가 양이 감소하게 되면 여러 효소를 억제할 수 있는 전구물질인 NADH가 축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acetyl CoA는 파이루브산의 탈수소 효소를 억제하기도 하고, succinyl CoA는 알파케토글루타르산 탈수소 효소와 시트르산 생성 효소를 억제함으로써 이 TCA 회로가 필요할 때 조절될 수 있도록 합니다.
산화적 인산화는 이 TCA 회로에서 만들어진 최종 산물인 NADH와 FADH2를 이제 미토콘드리아 내막에 있는 단백질 복합체를 통해서 막 사이 공간으로 수소이온이 이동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막 사이 공간과 미토콘드리아 기질 사이에는 수소이온의 농도 기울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화학삼투 작용을 통해서 이 벌어진 농도 차이를 메꾸면서 ATP 합성 효소에 의해 ATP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한 분자의 NADH는 3개의 ATP를 만들어낼 수 있는 농도차, 그 다음에 한 개의 분자의 FADH2는 2개의 ATP를 만들어낼 수 있는 농도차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산소는 최종 전자수용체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 번외로 전자전달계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활성산소는 반응성이 커서 정상세포의 기능을 파괴하거나 DNA 손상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세포들은 항산화 비타민이나 항산화 효소 등을 이용해서 대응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방대사와 아미노산 대사입니다. 이 지방과 단백질은 이 pyruvate와 acetyl-CoA로 전환이 되어서 TCA 회로를 가동하거나 아니면 다른 부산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오히려 이 TCA 회로에서 만들어진 중간물질이나 acetyl-CoA가 단백질이나 지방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기도 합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은 pyruvate가 류신, 알라닌, 발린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고, 알파케토글루타르산이 glutamate, 글루타민, 그리고 프롤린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성지방은 가수분해가 되면 글리세롤이 되는데, 글리세롤과 지방산이 되는데, 글리세롤은 포도당으로 전환이 가능하고, 지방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acetyl-CoA로 만들어지면서 베타산화로 인해 acetyl-CoA가 만들어지면서 시트르산 회로로 작용될 수가 있습니다. 아미노산에는 케톤 생성 아미노산과 포도당 생성 아미노산이 있는데, 케톤 생성 아미노산은 케톤체의 전구물질인 acetyl-CoA로 전환이 가능한 아미노산을 얘기하고, 포도당 생성 아미노산은 포도당 신생 합성을 통해서 포도당으로 전환이 가능한 아미노산을 얘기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해당 과정과 TCA 회로, 그 다음에 지방대사와 아미노산 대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 대사들이 서로서로 분리된 것이 아니고 서로 관여하면서 물질이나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총괄대사 경로가 우리 생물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드려.